안녕하세요. 여러분의 회복을 응원하는 도박중독 상담사 도박잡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도 다 알고 있지만 실제로 잘 하지 못하는 부분인 변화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변화라고 하는 것은 마음에서 행동으로까지 이루어졌을 때 우리는 변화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도박자는 도박 문제를 경험하면서, 가족들은 도박 문제를 대처하면서 변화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마음의 다짐을 하면서 행동까지 이끌어내려고 노력하죠. 하지만 변화는 자신의 생각과 다르게 잘 이루어지지 않죠. 왜 그럴까요? 오늘은 이 고민에서부터 시작해봅니다. 이전 영상에서 변화를 위한 단계로 전숙고 단계와 숙고 단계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박을 끊고자 하는 마음이 없는 전숙고 단계, 끊을 마음은 있지만 도박에 대한 긍정적인 기억으로 인해서 마음의 혼란을 겪는, 즉 양가감정을 느끼는 숙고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까지는 변화에 대한 마음의 다짐을 하는 과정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변화의 마음을 행동으로 옮기는 과정이 필요하겠죠. 이 과정에서 많은 분들이 놓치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쩌면 이것 때문에 변화하는 데 있어서 실패를 많이 경험하게 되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것은 바로 준비 단계에서 이루어지는 내용들입니다. 준비 단계는 변화를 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고 행동으로 옮기는 과정에서 어떻게 하면 좀 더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을 하는 단계입니다. 도박자라면 도박을 끊는 데 있어서, 가족이라면 공동의존에서 벗어나거나 도박자의 행동을 건강하게 대처하는 것에 있어서 고민을 하는 것이죠. 준비 단계는 이러한 고민들을 미리 예상하고 대안을 마련하는 방법을 찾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목표를 설정하여 성공 경험을 할 수 있도록 계획을 잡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처음 질문으로 다시 돌아가 봅시다. 변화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마음의 다짐을 하면서 행동까지 이끌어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잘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가 무엇 때문일까요? 이에 대한 답변은 여러분이 추구하고자 하는 변화에 대해서 계획과 목표가 구체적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나는 충분히 고민하고 행동하려고 노력했는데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저는 여러분의 노력이 잘못되었다라고 이야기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마음의 다짐을 하고 행동까지 이끌어내는 변화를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과정에서 실패를 경험하게 되었다면 어떤 이유에서든 실패 원인이 있었기 때문이겠죠. 준비 단계는 이러한 원인들을 사전에 다양한 면에서 함께 찾아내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그 원인들이 무엇인가요? 라는 궁금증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 가지 예를 드려보겠습니다. 도박을 끊는다라고 하면 많은 분들이 막연하게 도박을 안 하면 된다, 돈만 열심히 벌면 된다, 가족의 말을 무조건 들으면 된다 등으로 계획을 잡습니다. 그런데 도박만 끊으면 모든 문제들이 해결될까요? 도박을 하면서 생긴 경제관념, 거짓된 행동, 불신, 재정문제, 자존감, 열등감 등은 도박만 끊는다고 해결이 될까요?
당연히 그렇지 않겠죠. 하지만 도박을 끊겠다고 결심할 때는 보이는 문제를 우선적으로 해결하고자 하는 모습들이 강합니다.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서 나머지 문제들을 잊어버리고 결국에는 해결하지 못한 문제들로 인해서 재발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여기서 실패의 경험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준비 단계에서는 현재 자신이 경험하고 있는 문제들을 최대한 찾아보고 이에 대해서 각각의 계획을 잡으면서 예상되는 어려움은 없는지를 심사숙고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과정을 여러분 혼자서 한다면 힘들 수 있겠죠. 그래서 전문기관의 상담자와 함께 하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준비 단계에서는 목표를 설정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표 설정은 변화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에게 힘을 낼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죠. 이게 무슨 말이냐고요? 변화에 대해서 목표를 설정할 때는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잡을 수 있습니다. 건강한 목표 설정은 단기 목표와 장기 목표를 다 잡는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도박자 및 가족들은 단기 목표가 아닌 단도박이라는 장기 목표만 생각하고 행동을 해버립니다. 단도박은 평생 해야 하는 것입니다. 단도박은 끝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다면 그 길을 가는 도박자와 가족들의 마음은 어떨까요? 막막하고 지치지 않을까요? 여기서 필요한 것이 단기 목표입니다. 단도박이라는 길을 가는 과정에서 짧은 기간에 성공하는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다면 여러분은 힘이 나지 않을까요? 도박자는 도박을 하면서 자존감이 많이 떨어진 상태로 단도박에 대한 결심을 합니다. 하지만 자존감은 생각만으로 올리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일상에서 성공 경험을 하는 과정이 꼭 필요하며 이를 잡아가는 과정이 단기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더불어 성공의 경험에서 끝이 아니라 그 성공에 따른 보상까지 주어진다면 어떨까요? 실패가 아닌 성공의 길로 가는 데 있어서 더 도움되지 않을까요? 그러한 것들을 하는 과정이 준비 단계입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과정이기도 하죠. 지금 여러분이 도박으로 인해서 문제를 경험하고 이제는 변화하겠다고 마음을 먹었다면 행동으로 바로 가기 전에 꼭 준비 단계에서 필요한 것들을 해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는 저의 영상 중 희망안내서 내용들을 듣고 직접 써보는 것도 도움이 된다는 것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준비 단계에서 스스로에게 많이 해야 할 질문이 있습니다. 그 질문은 내가 잡은 계획과 목표가 달성되었을 때 나는 무엇을 통해서 달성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신뢰 회복이라면 가족 간의 신뢰 회복이 달성되었다는 것을 나는 무엇을 통해서 알 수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그럼 그 무엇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해야 하는 것들이 정해질 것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변화를 위한 단계 중 준비 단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내용이 여러분에게 어떠한 의미를 줄지는 알 수 없지만 여러분의 단도박과 회복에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리고 오늘의 내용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길 바랍니다. 이상 여러분의 회복을 응원하는 도박중독 상담사 도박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